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편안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중년 남자가 섹스에 대해서 정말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에 대해서입니다. 중년 남자 이야기입니다. 동상이몽이라는 말이 있듯이 같은 상황을 놓고 남녀가 생각하는 게 많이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 한편으로는 여자들이 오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자는 언제나 화려하고 격렬하고 자극적인 관계를 원하는 거라고요. 그리고 그런 남자의 요구를 맞춰줄 수 없기 때문에 기피하다 보니 이젠 관계를 갖는 것이 낯설어졌다고요. 과연 남자들은 중년이 되어서도 그런 관계를 원할까요? 남자가 여자보다 더 자주, 더 많이 관계를 원하는 것은 사실일지라도 남자는 그저 사랑하는 사람과 주기적으로 잠자리를 갖기를 원하는 것뿐일지도 모릅니다. 미안함과 고마움을 말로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다 보니 잠자리를 통해서라도 두 사람의 관계가 굳건함을 확인하고 싶은 건지도 모릅니다. 또 남의 여자가 아무리 섹시하고 예뻐도 내 여자와 편안한 잠자리를 더 좋아할지도 모릅니다. 그럼 중년 남자가 원하는 중년의 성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년 남자는요, 무엇보다 잠자리가 중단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중년 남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건요, 잠자리가 아예 없을 때입니다. 제 영상에 댓글을 다는 남자분들의 하소연 중에 가장 많은 것이 십 년째 하지 못했다, 아내가 거부해서 하지 못한다 라는 등의 오래 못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중년이 되면 젊었을 때처럼 열정에 불타서 때론 중독에 걸린 사람처럼 관계를 갖지는 못합니다. 제가 중년 남자들한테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요, 나이가 드니까 여자 있는 술집에 가서 돈 쓰는 일이 가장 아깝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예전보다 성에 대해서 관심이 떨어졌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중년이 되었어도 남자의 본성은 그대로입니다. 열정과 기력이 떨어졌을 뿐입니다. 그래서 남성성이 상실되고 남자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는 현실을 두려워합니다. 자주는 아니더라도 주기적인 관계를 갖기 원하는 이유인 거죠. 남자가 발기력을 향상시키는 약을 복용하는 이유는요, 넘치는 성생활을 하고 싶기 때문만이 아니고요, 바로 남성성을 유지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고개 숙인 남자가 되기 싫습니다. 언제나 성에너지가 넘치는 남자가 되고 싶을 뿐입니다. 이 부분을 중년의 남편을 둔 여자분들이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남자는요, 섹스 판타지보다 현실의 자기 여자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당연히 남자는 성에 대한 판타지를 갖고 있습니다. 건강한 남자라면 가끔씩 포르노를 볼 겁니다. 쇼츠에서도 글래머 여자의 영상은요, 별 내용이 없어도 올리자마자 몇백만 조회수를 훌쩍 넘어갑니다. 심야 시간에 방송되는 여성용 속옷 방송 시청자는 남자가 더 많다라는 우스운 통계도 있습니다. 심지어요, 제 영상에 추천 동영상으로 뜬 영상 중에 다른 사람의 영상을 짜깁기 하고 에이아이 목소리에 가상의 예쁜 여자를 올려놓은 영상들이 엄청난 조회수가 올라가는 걸 보면서 제가 놀라기도 합니다. 그러나 남자들의 이런 행동은 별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흥분이 돼서도 아니고 그 여자한테 엄청나게 관심 있는 것도 아닙니다. 가짜라는 걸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눈에 보이니까 클릭해 보는 겁니다. 여자들이 내 남자의 그런 행동 때문에 속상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남자가 그런 행동을 하는 건요, 결코 부인이나 애인을 덜 사랑해서가 아니니까요. 남자의 뇌는 상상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시각적인 것을 즐기는 것 뿐입니다. 결혼 생활의 만족도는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남자는 높아지고 여자는 줄어드는 아이러니한 통계가 있습니다. 남자는요, 나이 들수록 부인이 더 좋아지고요, 내 여자가 더 사랑스럽습니다. 잠자리도요, 농익은 묵은 김치처럼 구수한 된장찌개처럼 새롭지는 않지만 할 때마다 좋다고 느낍니다. 나이 드니 밖에서 놀기 지쳤는지 집에 일찍 일찍 들어와서 귀찮다라는 어느 여자의 말처럼 중년 남자는 이제 편안하고 안정된 섹스를 원할 뿐입니다. 세 번째, 중년 남자가 좋아하는 체위입니다. 일단 여성 상위입니다. 남자가 누운 채로 여자의 표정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얼마나 만족하고 있는지 자신의 눈으로 확인하면서 더 큰 흥분을 느끼고 싶은 겁니다. 또 힘이 덜 들어서 에너지 소비가 많지 않기 때문에 발기력이 오래 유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laughs> 어느 중년 여자가요, 남편이 잠자리에서 피스톤 운동 몇 번 하면요, 에구 에구 힘들어 죽겠다라고 표현을 한대요. 그러면 완전 김이 새가지고 하기도 싫어지고 남편이 확 늙어 보인다, 할아버지처럼 보인대요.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하지만 남자 입장에서는 그 또한 현실인 겁니다. 그래서 여성 상위를 선호하는 거겠죠. 남자가 좋아하는 또 하나의 체위는요, 뒤로 하는 겁니다. 남자가 시각적으로 여자의 뒷모습을 모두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자신의 몸무게를 지탱할 필요가 없이 몸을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리듬을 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남자가 전적으로 여성을 지배하고 있는 듯한 기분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겁니다. 네 번째, 남자가 입으로 그곳 서비스를 받기를 좋아하는 이유는요, 자극도 되지만 그야말로 판타지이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그곳을 물고 있고 서비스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남자는 큰 만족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은 남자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를 그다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저 해주면 좋아합니다. 이 서비스 자체로 남자는 여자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고 있고 나한테 만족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감이 넘쳐나고 그로 인해서 더 큰 쾌감을 느끼면서 행위에 열중하게 될 겁니다. 다섯 번째, 남자는요, 관계가 끝난 뒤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고요. 그대로 골아떨어지고 싶어 합니다. 관계 후에 등 돌리고 자는 남자가 최악이라고 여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왜 남자들은, 특히 중년 남자들은 이런 행동을 많이 하는 걸까요? 그런데 이 행동을 두고 여자들이 오해하지 말아야 할 건요, 여자를 싫어하거나 관계가 불만족스러웠기 때문은 아니라는 겁니다. 남자는요, 그저 지쳤을 뿐입니다. 대화할 여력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만족감이 클수록 이런 피로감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대로 꼭 껴안고 잠들고 싶은데 여자가 이런저런 대화를 하자고 할까봐, 또 잔소리를 할까봐 등 돌리고 잠드는 겁니다. 여섯 번째, 남자는 여자의 신음소리를 좋아합니다. 그만큼 자신이 여자를 만족시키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자신감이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남자를 흥분시키고 자극하려면 얼마나 만족스러운지를 소리로 표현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자의 소리를 들으면서 남자는 아, 지금 나 잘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요. 여자가 더 크게 소리를 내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일곱 번째, 남자도 가짜로 좋은 척 연기하기도 합니다. 페이킹은 여자만 하는 게 아닙니다. 꽤 많은 남자들이 그저 그런 느낌이었는데 엄청 좋은 척 연기를 한 경험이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짜로 느낀 척 하기도 한답니다. 특히 남자가 너무 술에 취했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쉽게 사정할 수 없고요. 발기도 수그러드는데 어, 중간에 그만두면 여자가 실망할까봐 용을 써보기도 하고 연기도 한답니다. 여자는 혹시 남자가 오늘 별로였던 것 같은데 아, 거짓말하는 것 같다 싶어도 그냥 모르는 척 덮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자한테 실망감을 주기 싫어서 배려하는 거니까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 남자들이 자기 여자와의 잠자리에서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드렸습니다. 주기적으로 편안하게 몇 가지 힘들지 않은 체위로 즐거움을 느끼면서 하기를 바라는군요. 여자분들이 참고로 하시면 더 행복한 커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연애고수티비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